데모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공육공을 뚫어주는 기준봉, 기준봉이 탄생을 하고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왔는데, 자, 이공육공이 이제 붙고 있어요. 역배열에서. 고점 찍고 내려올 때, 아, 이공육공이 이제 붙겠구나. 그렇다면 나는 지켜주는 선에서 전환 캔들이 생겼을 때 매수에 진입을 한다. 나는 항상 이 위에서만. 이 친구가 눌렸다가 전환을 시키면 어떻게 돼요? 흘러내리는 육십일선, 완만해지는 육십일선. 이 친구의 손을 잡고 끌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럴 경우는 기준 정해놓고 밑으로 내려왔을 때마다 주수로 간다. 이런 자리에서는 이제 단타가 아니라 스윙 개념으로 접근을 할 수 있습니다. 파동이 연결돼서 추세를 그리고 더 큰 추세 안에서 다시 파동을 그리고 올라갈 때, 월봉으로 보게 되면은 이렇게 끝날 경우는 다음 달 월봉 시가가 기준이 된다. 여기서부터는 본격적인 매매가 가능합니다. 데모 종목도 멤버십에 올렸던 영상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때 찍었던 영상이 소리가 좀 울립니다. 얘도 월봉 한번 먼저 볼게요. 월봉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상승 한번 나와주고 눌렸을 때, 눌렸을 때 대략적으로 힘의 중심에서 하락이 멈추고 이런 식으로 이제 돌아가는 느낌을 예상을 하고 대응을 할 수가 있는데, 물론 당일 당월 캔들에서 상승을 시킬 수도 있겠죠. 그럴 경우는 지금 삼원봉의 중심이나 아니면은 이런 선들 겹치는 라인, 이런 부분에서 저항 체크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 그 다음에 삼원봉의 중심 피보나치 적용해서 대응을 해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일봉에서 보면은 밑으로 한번 더 저점이 내려와서 보기가 안 좋다 그런 게, 지금 여기서 이제 하락이 멈추고 올라가다가 이 캔들에 저항을 맞고 그 다음에 윗꼬리도 올라갈 때는 저항이죠. 저항을 한번 받았던 캔들이기 때문에. 그런데 저점 위에서 이렇게 시작을 했으면 좋은데 한번 빠졌다가 올라왔어요. 일단 상관없이 얘가 더 올렸다가 빠지던 뭐 올려서 마감을 하던 아니면은 밑으로 좀 내려와서 일단은 양봉을 유지하고 있는 게 좋죠. 만약에 이런 식으로 양봉이 유지된 상태에서 구월달이 끝났다 그러면은 다음 달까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당연히 양봉에서만.
따라서 현재 월에서는 이 부분을 넘지 못하더라도 다음 달에서 양봉을 뽑아줄 때는 한번 근처까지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참고해서 어, 이 친구가 아직 역배열이기 때문에 자, 이십일선 횡보를 좀 했으니까 이십일선은 이제 올라가겠죠. 이 밑으로 빠지지 않으면은 이제 올라가고 언젠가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크로스가 일어날 것입니다. 만약에 올렸다가 빠질 경우 이런 부분에서 다시 중요 위치에서 하락이 멈추고 반등이 나오는지 체크하고, 아까 월봉 얘기랑 이제 접목해서 일봉을 보게 되면은 자, 육십 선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이십 선 올라가고 그 다음에 얘가 상승을 어느 정도 해주거나 여기서 머물고 있다 그럴 경우는 오일선이 올라가겠죠. 따라서 가장 흔한 패턴, 오일선이 올라가서 눌림이 나오고 같은 공간에서 이평선들을 들어올리는 이런 모습이 나올 때도 이런 부분에서는 공략을 할 수 있습니다.
사랑, 사랑, 아 그건 마치 fire.